옛날 성벽 모서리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뭐 아까 그 성벽 외곽, 공원 외곽. 할머니, 우리 할머니 저 대나무 통과 철밥 넣어서 끓이는 먹거리들도 풍부하고. 아예 많이들 나왔네요. 어두워지면 뭐 여기 발디딜 틈 없겠어요. 코로나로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많습니다. 아주. 모자 파는 데고, 이쪽이 쭉 오른쪽이 이제 상가들이에요. 왼쪽은 이제 해자인데 이렇게 이제 페스티벌 때문에 쭉 이렇게 뭐라 그래요? 이렇게 전시 쭉 해놓은 텐트들이 들어온 거죠. 우리 리포터 신났어요. 또 모자 중절모 좋아해요. 네.
สวยไหม ไม่สวย บอกว่าไม่สวย
아, ไม่สวย 깝깝깝. 선인장들. 네. 선인장 6개 100밧이라네요. 밥도 아주 착하네요. 네. 여기는 이제 화병, 화분이네. 아이, 코끼리 모양. 네. 이런 거. 이런 거. 화병, 화분 파는 데네. 우리 어디 단체에서 치앙마이 전통 의상. 아이, 또 가서 사와디카바가 아는 척하고, 아이, 나 두꺼워요. 리포트 하려면 창피하면 안 돼. 아이고, 두꺼워, 두꺼워. 짱짱러이. 여기는, 예, 과일나무 종묘.
두리안.
요건 두리안, 망고, 두리안, 예, 종묘네, 종묘. 예. 예, Old City에 저 안에가, 이 안에가 Old City라 그러죠. 배낭족들 많이 오고 젊은 사람들 많이 오고 유럽 애들 많이 오는 그런 게스트하우스 밀집되어 있는 Old City입니다. 이 코너가 이제 치앙마이 특산품 종이 우산. 예, 이게 치앙마이 특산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종이 우산이. 치앙마이 전통 의상. 아유, 여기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이쁘게 우산도 있고 배도 있고 이쁘게 만들어 놨네. 여기 뭐 달고나 오징어 게임 하는 데네. 오징어 게임 그 떡 달고나 예.
Squid Game. 오징어 게임.
ปลาหมึก 게임 어? <laughs> ปลาหมึก 게임, ปลาหมึก 게임.
엔 ปลาหมึก <laughs>
야, 산족들. 예. 예? 요 건너편이 학교거든. 아유, 이쁘다, 이뻐. <laughs> 깝깝. 요거는 거북이. 저걸 뭐라 그래, 요거? 예? 요거 뭐라 그래, 요거? 아유, 기억도 안 나네, 이게 뭐라 그러는 거야. 요거 뭐라 그래? 이구아나도 아니고, 그 카멜레온. 카멜레온이라는 거나 보네. 애들이 호기심이 있네. 페스티벌 시큐리티들 같으네. 예. 행사 안전 지킴이들. 그러네. 이제 곧 해가 질 모양이네요. 이제 해가 질 모양이야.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오기 시작합니다. 자, 뒤에까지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많은 분들이 플라워 페스티벌 참가하네요. 축제의 축제. 2월 첫째 주에 3일 동안 열리는 축제. 우리 전속 모델 오늘의 리포터 열심히 잘 돌아다니고, 예, 잘 먹고 길거리 음식 다 사 먹고 빡빡이 옆에서 찍고 있습니다. 아이고, 멋져요, 멋져. 이제 해가 거의 다 떨어졌네요. 네, 줄 서서 공원 안으로 다시 입장합니다. 예, 우리 리포트는 저기 줄 서가지고 있습니다. 예, 더운 나라라 1년 내내 이제 태국이 더운 나라라 이렇게 색상을 보면 아주 화려합니다. 빨갛고 아주 정열의 나라 태국 치앙마이.